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영탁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영탁홀릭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핫! 미스트롯이 결승전 마친 후 진 양지은은 영탁에게 갑자기 연락해 도움을 청했다. 선배님, 도와주세요. 무슨 일? 영탁 이렇게 말했다. 입니다. 자세하게 들어봅시다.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오늘 새벽 미스트롯에서 진 양지은은 영탁에게 갑자기 연락해 도움을 청했다고 합니다. 무슨 일이 있었나요? 저희는 영탁의 매니저에게 연락하여 위의 정보를 확인했습니다. 미스트롯이 경연의 결과가 발표된 후 양지은은 누리꾼들로부터 악플과 비난을 받았습니다. 네티즌은 이해할 수 없다. 양지은이 일 등의 말이 나오는 게 여태 보여줬던 모습에서 단 한 번이라도 압살할 만한 무대가 없어서 그럼 홍지훈의 엄마 아리랑이나 김태현의 바람길은 커녕 김다현의 회룡포 같은 무대도 없어서 빙빙빙이 있긴 한데 이게 적이 될 정도냐 하면 아니거든. 과 같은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소속사가 없는 가수 양지은은 여론의 엄청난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영탁은 원래 미스트롯이 톱칠과 친분이 있는 선배입니다. 그래서 양지은은 도움을 청하기 위해 영탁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영탁은 양지은에게 악플에 너무 신경 쓰지 말고 내가 진이라는 칭호를 받을 자격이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데 시간을 써라고 말했습니다. 양지은은 영탁 선배의 응원을 듣고 힘이 났습니다. 영탁의 말과 도움은 후배들에게 힘이 됐습니다. 대단합니다. 한편 미스트롯이 결승전 사 위 김태현, 영탁과 다정샷. 미스트롯의 결승전에서 사 위를 차지한 김태현이 가수 영탁과 찍은 사진을 공개했다. 김태현은 지난 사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안녕하세요. 미스트롯 시청자 여러분, 매일매일 여러분의 사랑으로 쑥쑥 크고 있는 태현입니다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 이어 생방송으로 진행되는 문자 투표 잊지 않으셨죠? 저는 육, 김태현입니다라고 덧붙였다. 이와 함께 공개된 사진 속에는 다정한 포즈를 취하고 있는 김태현과 영탁의 모습이 담겨 있다. 특히 두 사람은 해맑은 미소로 보는 이들까지도 즐겁게 만들었다. 한편 김태현은 지난 사 일 방송된 미스트롯이 결승전에서 사 위를 차지했다. 트롯 신동 김태현이 앞으로 어떤 활약을 펼칠지 많은 가요계 관계자들의 귀추가 주목된다. 또한 별사랑, 영탁 친분과 시. 지난 삼 일 별사랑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영탁과 찍은 사진 한 장을 게재하며 자신의 미스트롯이 출전번호 칠 번을 강조했다. 사진 속 별사랑과 영탁은 가깝게 달라붙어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는 모습이다. 이날 별사랑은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시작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삼월이라며 생방송으로 진행되는 문자 투표 잊지 않으셨죠? 저는 칠 번입니다라고 홍보했다. 이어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같은 마음으로 걸어갑니다라며 터벅터벅 남은 한 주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영탁 선배님, 지광민 작곡가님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라고 덧붙였다. 앞서 영탁의 네가 왜 거기서 나와부터 장민호의 일십 아닐십, 남승민 정동원의 짝짝꿍짝까지 작곡하며 트로트 히트메이커로 거듭난 영탁 작곡팀은 별사랑의 신곡 돋보기를 프로듀싱한 바 있다. 한편 별사랑은 사일 밤 열 시 양지은, 홍지윤, 김다현, 김태연, 김혜영, 은가은과 진선미를 두고 노래 승부를 펼친다. 이 뉴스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